알고 내려갔다 오는 줄 알았어. 아. 아 웃기다. 아. <laughs> 아. 아.
수비구나.
모든 제국엔 집행자가 필요한 법이다. 이런 하찮은 반란 따위 몇 번이고 진압해주지.
위도우 한판 해야지.
다 추천 레벨이 일이네, 저쪽은.
네?
추천 레벨이 다 일이에요.
아,
어.
아, 또 부계들인가.
그대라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겠소.
원숭이, 솔저.
네.
리퍼 있어요, 저쪽에.
어? 어, 그닥인 것 같은데?
필요한 사람 있겠나? 적대적 대상 포착.
그닥인 것 같은데?
아 여기 방방 뛰어다녀. 안 와.
<laughs> 빵 떼주세요.
그래?
날아오르는
그닥인데?
피 좀 줘봐라. 아 아나 저거 씨 앞만 보네.
몸빵 해줬어.
아나 아나 앞만 봐.
이 층에 리퍼요.
어, 와.
제가 저걸 못 죽여서.
리퍼들은 다 센 것 같아.
누구도 무한의 제국에 맞설 순 없다.
한 방 한 방에.
아나 아주 발광을 하네 아나.
나이스! 라인 어디까지 가? 아치.
어 나이스.
아.
목표를 목표를 포착했다.
아.
아이고, 난리 났다.
와.
빠질게요.
목표를 포착했다. 저주가 내리게.
아, 안 하고 나를 힐 주지. 나랑 힐만 줬으면 막았는데.
<laughs> 어, 원숭이 못 뛰었다.
내 임무가 방해하지 마.
나이스.
사주 경계를 강화해.
<laughs> 어, 라인 개 무서워. <laughs> 아씨.
거기가 그 스폰이 아닌데?
<laughs> 라인 미쳤네.
뼛속까지 화끈하게 달아서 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? 적대적 대상 포착.
어, 잠깐. 아야, 같이 하지.
어, 라인 죽었네. 나이스.
메르시가 살려요. 메르시가 안 보여.
위로 올라가요? 아, 저거 뭐야, 리퍼?
네, 죽었어요. 리퍼 궁 있어요.
아, 나 잘하네. 아, 좀.
그래?
목표를 포착했다. 목표를 포착했다.
목표 나이스.
리퍼 어디 돌았는데?
나이스.
나이스.
리퍼 조심요.
저기다.
여기 있어요. 아, 호빵 때문에 안 된다.
나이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막판인가요?
아니야. 어.
예, 어, 예, 두 명은 막판일 것 같습니다.
<laughs>
아, 그럼 저 구경하다 가겠습니다.
<laughs> 끝, 끝, 끝났다.
또 건, 건판이 오면 좀, 아, 한 판 더 해야 되겠네.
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?
음, 더 해야죠.
<laughs>
건판이 왔는데 어떻게 또 그냥 가.
음.
와우. 오케이.
어, 저 근데 딴, 딴 걸로 들어가야 돼요.
야, 아나, 아나 잘한다. 아나 딜량 봐.
이 실버 티어라서. <laughs>
아, 그래요?
아, 실버에서 플랫 오까지 섞였어.
네.
어, 저 문님 그러면 아이디 좀 쓰도 됩니까?
아, 예예. 쓰셔도 됩니다.
아, 네.
모든 제국엔 집행자가 필요한 법이다. 반갑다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황제 폐하의 광의를 더럽히는 놈들은 누구도 용서치 않겠다.
사방이 물이네요. 안전상 위험 요소 아닌가요?
탱 차이가 엄청나네. 와.
응?
뜻이.
그렇네.
템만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. 딜러도 차이 나. 문님하고
힐러, 힐러는 차이 안 나고?
딜러도 당연히.
이동 중이다.
<laughs>
<laughs>
네, 나이스.
나이스. 어, 위도 살린다.
어, 메르시 안 죽었어? 와, 씨.
안 죽었어. 짤피해서 자꾸 살아가네.
어, 메르시 잘 피하더라고요.
힐 밴 나이스.
어, 들어왔다, 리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그래서? 그래서?
화끈하게 달아오르는군.
어, 조금만 밀면 되네요.
메르시 살릴 수, 살리려고 또. <laughs>
화- 화끈한 팬티네. <laughs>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잘, 또 잘못 눌렀어. 아,
진짜 딸피. 아닌 줄 알았네.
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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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으면 안 바, 안 바꾸나. 어. <laughs>
와,
아우, 네이즈.
나이스.
잘한다. 삼십이 킬.
어? 왜?
뭐야?
왜? 아, 그 궁, 처음에 궁 쓸 때. 같이 올렸는데,
아하하.
여기서.
어 뭐야? 얘 핵 아니에요?
이거 지금 궁이에요.
어? 아니, 아니 에임이
지금 솔저 궁이야.
아니 에임이 구 공인 건 아는데 어?
아 그래요?
아, 부자연스러운 건가?
뭐야?
끊기면서 고정되던데.
오.
궁 궁이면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일단 신고해봐.
자기 자기가 맞춰야 돼요. 마우스로 움직여야 돼요. 어 아까 그 그 장면 다시 보죠. 에반님 그 영 점 이오로 돌려주실 수 있나요?
어? 얘 핵 같은데?
봐봐요 이거. 얘 핵 맞네.
핵 같은데?
핵인데 왜 이렇게 못해?
그냥 손이 딸리나 봐요. <laughs> 머리가. 에임이 계속
다리를 못 잡는데?
파츠 장면 한번 보죠. 저 잘못 봤나 싶어 가지고. 아 잠깐만.
백,
어, 그렇네.
궁이
핵이네.
여기서 여기서 봐봐요.
아닌데 싸우네. 어.
여기서 봐봐요. 여기서 봐봐요. 바로 바로 갑자기 아나한테 가다가 바로 그냥 순식간에 라인한테 가잖아요.
어, 맞네, 맞네.
핵 맞네. 핵, 핵 맞아.
와 역겹다.
근데 왜 이렇게 못해?
와, 실버에서 핵을 쓰고 있네.
손이 딸려서 그런가? <laughs>
음, 핵 맞아.